카리나, 올해 만 22세로 SM 소속 걸그룹 에스파 멤버인 카리나의 본명은 유지민으로 2000년 4월 11일 수원에서 태어났다. 168의 큰 키로 에스파 멤버 중 가장 장신이며 맏언니이자 리더를 맡고 있다. 종교. 카리나의 종교는 천주교이다. 평소 묵주반지를 끼고 활동을 했는데 이 반지가 팬들 사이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천주교가 아님에도 구매를 했었다고 한다. 활동명인 카리나는 본인의 세례명 카타리나에서 따왔으며 당시 예명 후보로는 자스민, 지온, 무아 등이 있었다고 한다. 검정고시. 중학교 시절 소녀시대를 보고 아이돌을 하겠다고 마음먹은 카리나는 외외로 예고를 다니지 않았으며 검정고시를 치렀다. 일찍 캐스팅되면서 고등학교를 자퇴한 것이 검정고시를 치른 이유로 알려져 있다. DM 캐스팅. 학생 시절부터 인스타 유명인이었던 카리나는 인스타 DM을 통해 캐스팅이 되었다고 한다. 첫 캐스팅 제안 당시 담당자는 큰 회사라고만 설명하고 회사 정보는 공개하지 않아 카리나는 사기꾼인 줄 알았고 결국 무산되었다고 한다. 하지만 연예인이 될 수밖에 없던 운명이었을까. 몇 달 후 인스타 DM을 통해 SM에서 캐스팅 제안이 와서 현재의 카리나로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한다. 성격. 도도한 고양이상과는 반대로 카리나는 밝은 성격이며 다정다감하다고 한다. 팀 내에서 엄마 포지션을 맡고 있을 정도로 평소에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는 편으로 평판이 좋다고 한다. 이로 인해 카리나의 혈액형이 B형이라는 것에 의아해하는 반응들이 꽤 있다고도 한다. MBTI는 ENFP라고 한다. 밸런스. 카리나는 그룹에서 서브 보컬과 랩을 맡고 있는 포지션이지만 실제로 카리나는 3옥타브도까지도 소화할 수 있다고 한다. 또한 어려서부터 댄스에 관심이 많았던 카리나는 팀 내에서 춤선이 가장 좋은 편이라는 평과 함께 메인 댄서도 겸하고 있다. 에스파 멤버 중에서도 노래와 춤의 밸런스가 가장 잘 잡혀 있다고 볼 수 있다. 비주얼. 4세대 걸그룹 비주얼 멤버 중에서도 카리나와 장원영은 꼭 언급될 정도로 독보적인 비주얼을 자랑하고 있으며 가상 캐릭터도 카리나의 외모와 몸매를 못 따라간다는 말들이 자주 오간다. 실제 실물 또한 엄청나서 카메라가 실물을 담지 못한다는 후기가 많을 정도라고 한다. 얼굴에 눈길이 쏠려 카리나의 몸매가 상대적으로 묻히는 편인데 사실 카리나는 작은 얼굴에 긴 목, 얇고 긴 팔, 다리와 함께 글래머 몸매의 소유자다. 취향. 카리나는 초등학생 때 빅뱅 노래가 들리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정도로 빅뱅을 좋아했다고 한다. 평소 립스틱 모으는 것이 취미이며 인스턴트보다는 든든한 밥 한 끼를 먹는 것을 더 선호한다고 한다. TMI로 카리나는 찍먹파이며 라면은 3개까지도 먹을 수 있다고 한다. 조류공포증. 비둘기를 피하다 지각을 한 적도 있을 만큼 조류공포증이 굉장히 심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치킨은 잘 먹는다고 한다. 새 나라의 어린이. 카리나는 보통 9시에서 10시쯤 취침을 한다고 한다. 하지만 그렇다고 일찍 일어나진 않는다고 한다. 짱구 덕후. 카리나는 평소에 만화 보는 것을 좋아한다고 한다. 그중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짱구는 못말려의 팬이며 짱구 굿즈도 많이 소장하고 있는 짱구 덕후로 유명하다. 여담으로 카리나는 짱구 극장판이 너무 보고 싶어서 늦은 시간 극장판을 보기 위해 혼자 영화관에 가서 보고 왔다는 소문이 있다.